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제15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제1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이고요. 지금 읽는 것은 1절 한 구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1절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아멘. 네, 오늘 15장은 이제 마지막 재앙, 일곱 재앙, 일곱 대접 재앙을 준비하는 장입니다. 재앙의 시작은 일곱 인을 떼시는 일곱 인의 재앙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요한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오른손에 일곱 인으로 봉해진 두루마리를 보았고 아무도 그 인을 뗄 자가 없자 요한이 울었습니다. 그때 어린 양이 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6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인을 떼셨습니다. 6장 8절에 네 번째 인을 떼실 때 지구 인구의 4분의 1, 20억이 죽었고요. 8장에서 일곱째 인을 떼실 때 일곱째 인은 일곱 나팔의 재앙을 불러왔습니다. 일곱 나팔 중에 첫째부터 네 번째 나팔까지는 자연계를 심판하는 재앙이었고요. 9장의 다섯 번째 나팔과 여섯 번째 나팔은 인간을 심판하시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리고 11장 15절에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을 부셨고 그때 휴거가 일어나면서 요한계시록의 시간이 멈추게 됩니다. 12장은 이스라엘의 과거와 메시아를 방해하는 그런 사단의 역사들을 보여줬고요. 13장에서는 휴거되지 못한 성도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그 재앙을 겪고 있는지를 보여줬고요. 14장은 휴거된 성도들을 보여주셨고 마지막에는 추수의 낫을 든 천사가 포도송이를 거두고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를 짜는데 피가 흘러나왔다. 그러니까 포도주를 큰 낫을 두고 포도를 막 수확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 땅에 남아있는 예수를 믿지 않는 성도 사람들을 그렇게 추수하는 거다. 그리고 마치 포도주 틀에 놓고 짜는 것처럼 아마 성도들을 그렇게 괴롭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 피가 300km를 흘러갈 정도로 어마어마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상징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11장 15절에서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이제 오늘 15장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에 성도들이 휴거되고 휴거된 성도들의 모습을 먼저 소개하는데요. 먼저 1절에 오늘 1절에 보시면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는데 이것이 마지막 재앙이다 말씀하죠. 그러면서 2절에 불 섞인 유리 바다를 보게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불 섞인 유리바다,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이렇게 바다는 바다인데 이렇게 불이 섞인 유리로 된 불이 섞인, 유리가 아마 빨갛게 달궈진 그런 유리 같은 그런 불 섞인 유리 바다가 이렇게 있고, 요 좌우에 구원받은 성도들이 아마 쫙 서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열린 문, 하늘의 열린 문에서 이게 일곱 대접을 가지고 이게 천사들이 내려오는 이런 모습이 아닌가. 그거를 이제 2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불 섞인 유리바다 가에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졌다. 그러니까 구원받아서 마지막 나팔에 올라갔던 성도들이 저 불 섞인 유리바다 가에 쫙 모여 있는 겁니다. 쫙 모여서 거기서 이제 부르는 노래가 3절이죠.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모세의 노래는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19절의 노래를 참조한 건데요. 출애굽기 15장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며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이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홍해를 가르시고 뒤따라온 애굽의 군대를 그 바다에 수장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 한 방울 묻지 않고 마른 바다를 건너서 건너게 하신 그 일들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5장에서 모세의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마지막 나팔에 휴거된 성도들은 일곱 인의 재앙을 다 지나고 여섯 번째 나팔의 재앙까지 다 이겨내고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에 휴거가 된 것이니 그야말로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켜낸 사람들이죠. 최후 승리의 노래입니다. 감사의 노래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끝까지 이겨내야 합니다. 끝까지 인내해야 되고요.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르신들은 무릎이 아파서 교회 못 가면 아주 급속하게 신앙이 무너지는 것들을 가끔 봅니다. 몸이 아파서 교회 못 가면 집에서 예배해야 합니다.
눈이 안 보이면요, 성경 읽는 거 어려우면 성경 들으십시오. 들으라 얘기하잖아요. 성경도 맨날 들으라 얘기해요. 성경에 어디 읽으라 얘기하신 게 있어요? 들으라. 아니, 읽으라도 있죠. 근데 성경에 이제 많은 것 중에는 들으라는, 그러니까 들으세요. 스마트 요즘 얼마나 좋아요. 스마트폰에 성경 66권이 다 들어있잖아요. 들으시고, 또 TV만 틀면 설교 나오니까 들으시고, 여러분 교회에서 전부 다 인터넷 방송할 거 아니에요. 그거 들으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침대가 교회가 되고요, 거실이 교회가 되고, 화장실이 교회가 되고, 내가 손드는 곳이 찬양의 장소가 되고 기도의 장소가 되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이 내 신앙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목사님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니, 쉬운 일이 아니니까 해야죠. 뭐 쉬운 일이면 누가 하라고 그런대요. 쉬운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아직 건강할 때 부지런히 연습해야 됩니다. 부지런히 연습, 건강할 때 연습하셔야 돼요. 건강할 때. 교회 모임이 있으면 부지런히 참석하고요. 구역 예배 있으면 부지런히 빠지지 말고 참석하고, 혹시 교회에서 구역장 시켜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빼지 말고 하고, 교회 학교 교사 시켜주면 성실하게 준비해서 하고, 찬양대 하라고 그러면 감사함으로 감당하고, 교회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감당하면서 준비하는 거예요. 그날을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예배당에 가지 못할 그날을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부르실지 모르니까 그날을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라 오라 하면 가야죠. 가서 하나님 저 오늘 좀 전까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다 왔습니다. 그래, 잘했다. 그렇게 칭찬받는 거죠. 여러분, 그날을 부지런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빼지 말고 준비하십시오. 기회가 있을 때 하셔야 돼요. 기회가 있을 때. 그날을 잘 준비하면 내 몸이 아파서 교회 못 가도 걱정이 없고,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되어 교회 못 가도 걱정이 없는 거죠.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금고 속에 넣어둔 돈은 다른 사람이 빼가도 머릿속에 넣어둔 지식은 빼가지 못한대요. 누가 그러시던데. 그래서 자녀들 부지런히 공부시켰다고. 그 아버지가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금고 속에 있는 돈은 빼가도 네 머릿속에 있는 지식은 못 빼간다. 야, 우리 어른들은, 옛날 어른들은 얼마나 기가 막히신지. 맞는 말이죠. 그러니 부지런히 머릿속에 내 몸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가 익숙하도록 채워 넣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죠. 어린 양의 노래는 구약의 특정한 구절을 참조했다기보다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죄와 사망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 위대한 승리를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부르는 구속의 노래이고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구원이 드러났음을 선포하며 만국이 하나님께 경배하게 될 것을 노래하는 거죠. 이 노래의 내용이 3절과 4절입니다. 3절과 4절에 아주 짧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것이 모세의 노래이고 어린 양의 노래인 거죠. 이 노래 후에 5절에 보니까 하늘의 증거장막 성전이 열리면서, 여기 증거장막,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을 가리키는 단어인데 이것도 또 신천지가 써가지고 이단스러운 그런 단어가 됐어요. 증거장막 하면 왠지 막 신천지 같고, 신천지도 얼마나 좋은 그런 단어예요. 신천신지니까 성경의 단어인데 이것도 신천지가 써가지고 신천지 하면 이상하네요. 좋은 단어를 다 빼앗겼어요. 우리 교단에서. 우리 기독교가 아쉬워요. 이 증거 장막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을 가리키는 단어인데요. 증거란 하나님의 십계명 돌판을 출애굽기 25장 16절에 보면요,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증거판을 얘기하는 거죠. 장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신다는 임재의 상징이자 죄를 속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증거 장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돌판이 있는 장막, 하나님의 말씀이 계신 곳, 성부 하나님이 계신 곳을 가리키는 겁니다. 5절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가리키는 거죠. 6절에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오는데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뜨고, 아까 봤던 그런 그림이죠. 이런 그림이죠. 네. 이 일곱 천사가 저 하나씩 그 진노의 대접을 들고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7절에 네 생물 천사들이죠. 네 천사 중 하나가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금 대접 일곱을 일곱 천사에게 이렇게 주게 됩니다. 8절에 이때 성전의 모습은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성전에 들어가 볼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불 섞인 유리바닷가에 대기하고 있는 휴거된 성도들, 구원받은 성도들도 지금부터 시작되는 일곱 대접의 재앙을 지켜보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가면 이 마지막 재앙의 참관자가 되어서 우리도 역시 불 섞인 유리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마지막 일곱 대접의 재앙을 참관하게 될 겁니다. 뭐 어떤 사람은 이제 신학적으로 따지면 그 불 섞인 유리바다 가가 뭐 어디냐, 거기가 뭐 연옥이다, 그런 얘기하죠. 천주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바로 천당에 가는 게 아니라 연옥으로 먼저 간다. 그래서 이제 거기 연옥에서 한참 대기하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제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하루가 몇 년 같다고요? 하루가 1000년 같고 1000년이 며칠 같다고요? 하루 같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면 더 이상 시간의 존재를 시간을 우리가 이제 벗어나는 거죠. 우리는 지금 시간을 지금 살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도 1분 1초가 가고 있고 우리는 그 시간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영적인 몸이 되는 순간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기 때문에 시간을 벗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는 사람이 죽으면 연옥에 가고, 연옥에 갔다가 붉은 바닷가, 불 섞인 유리바닷가에 가고, 그 다음에 또 거기서 한참을 기다렸다가 일곱 대양이 다 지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니까 마치 시간을 사는 것처럼 기록이 돼 있잖아요, 성경은. 근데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이 끝나는 것과 동시에 더 이상 시간의 제약이 없는 거예요. 시간 안에 갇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생명이 끝이는 순간 이미 천국에 가 있어요. 우리는 자꾸 시간으로 생각하려고 그래. 시간으로 생각하니까 죽으면 그 다음에 어디 가고 어디 가고 그 다음에 어디 가고 그 다음에, 아니 그런 게 없다고요. 우리가 죽으면 바로 영적인 존재가 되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냥 천국에 가요. 이거는 여기다 시간을 이렇게 시간 순으로 뭐 일곱 번 재앙도 일곱 번째 재앙 이제 이게 쭉 기록하는 거는 그건 사람들을 위해서, 여전히 아직 시간 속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록해 놓은 거고, 우리는 여기서 생명이 끝나는 순간 하나님 앞에 가서 천국을 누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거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날은 사실이니까요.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오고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거기서 불을 우리가 그렇게 우리는 이 불 섞인 유리바다 가에서 하나님의 일곱 대접의 재앙을 참관하게 될 것이고요. 거기서 부르는 모세의 노래 그리고 어린 양의 노래는 이 땅에서 부지런히 연습하고 암송하고 언제든지 툭 치면 모세의 노래가 되고 나오고요. 툭 치면 어린 양의 노래가 입으로 고백되도록 준비해야 돼요. 제가 오늘 의도하진 않았습니다만 저 아침에 새벽에 노래 부르는 거 이거 그냥 순서대로 쭉 하는 거거든요. 성경 순서대로. 근데 오늘 317장을 불렀어요. 317장에 보니까 이게 가사가 4절에 보세요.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께 바칩니다. 가만 보면 찬송가가 거의 다 그런 내용이에요. 거의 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승리의 노래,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의 노래, 다 그런 거잖아요. 이런 거를 부지런히 연습하셔야 돼요. 부지런히. 여러분 찬송가 몇 곡 정도는 암송하고 있으면 좋잖아요. 우리가 늘 부르는 노래. 야, 자녀들한테도 얘기하세요. 야, 나 죽을 때 그 찬송가 몇 장 그거 찬송해 주라. 그렇게 <laughs> 유언하고 가셔야 돼요. 응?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그 노래 부를 때마다 우리 어머니가 생각날 거 아니에요. 자녀들은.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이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해라. 그러니까 툭 치면 예수님에 관한, 툭 치면 어린 양에 관한 그런 고백들이 나오도록 하라, 준비하라, 그런 의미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묻는 소망의 이유를 모세의 노래로 준비하고 어린 양의 노래로 준비하여서 언제든지 대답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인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이라는 시간에 모세의 승리의 노래, 어린 양의 감사의 노래를 날마다 부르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든 누군가 나에게 그 노래의 의미를 묻거든 대답해 줄 수 있게 하시고, 그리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자랑하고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